로크는 사물의 성질을 두 가지로 나누어 설명했으며 이를 제1성질과 제2성질로 구분했습니다. 제1성질은 사물 자체에 본질적으로 속하는 성질로 그 사물의 본질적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체의 크기, 모양, 수, 운동 등은 제1성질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성질은 물체가 어떻게 존재하든지 간에 변하지 않으며 우리가 인식하는 방식과 관계없이 물체 자체에 내재된 특성으로 간주됩니다. 즉 제1성질은 관찰자가 어떻게 인식하든 관계없이 항상 그 물체에 존재하며 객관적이고 변하지 않는 특성입니다. 반면 제2성질은 관찰자가 감각을 통해 인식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주관적인 성질입니다. 예를 들어 색깔, 소리, 냄새, 맛 등은 제2성질에 해당하며 이는 물체가 그 자체로 지닌 특성이 아니라 우리의 감각기관이 물체와 상호작용할 때 발생하는 느낌이나 인식입니다. 로크에 따르면 제2성질은 물체의 제1성질이 우리의 감각기관에 미치는 영향으로 인해 나타나는 것이며 물체가 본래부터 지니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감각에 의해 경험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물체의 색깔은 빛의 반사와 같은 제1성질로 인해 우리의 눈에 특정하게 보이지만 실제로 색깔은 물체의 본질적 특성이 아니라 우리의 감각적 경험에 의존한 것입니다. 따라서 제2성질은 주관적이고 가변적이며 관찰자에 따라 다르게 인식될 수 있습니다. 로크는 이처럼 제1성질과 제2성질을 구분함으로써 외부 세계의 객관적인 특성과 인간의 주관적인 경험 사이의 차이를 설명하고자 했습니다. 로크가 이 두 성질을 구분한 이유는 외부 세계와 인간의 감각 경험이 어떻게 다른지를 설명하고 인간이 세계를 인식하는 방식이 단순히 외부의 객관적 실재를 그대로 반영하는 것이 아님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는 우리가 외부 세계를 인식할 때 그 세계의 실제 성질과 우리의 감각 경험이 일치하지 않을 수 있으며 감각적 경험이 항상 객관적인 현실을 그대로 반영하는 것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로써 로크는 인간 인식의 한계를 설명하고 경험과 감각의 차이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철학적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상 로크의 제1성질과 제2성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